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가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멘. 예, 우리가 지금 네, 우리 그 좀 축복의 인사부터 할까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또 예배드리게 되어서 또 함께 어, 은혜의 교제를 나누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여러분, 성경에는 죄악이 관영한 곳들이 어, 종종 등장합니다. 이 관영하다라는 말을 보통 일반적으로는 잘 쓰지 않죠. 그런데 이 관영하다라는 말은 어떤 뜻이 있냐면 완전히 가득 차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비슷한 내용인데 지금 이 죄악이 관영하다라는 것은 사실 좋은 말이 아니죠. 그런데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서 좋은 쪽으로 쓰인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를 아는 지식, 여호와를 아는 그 지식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상태를 성경에서는 어떤 표현을 사용하냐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가득 차 있다. 이제 이러한 표현을 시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 여호와를 갈망함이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관영하다면 이건 너무나 좋은 일이죠. 그런데 죄악이 관영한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죄악이 관영하다는 것은 죄가 너무나 많이 퍼져서 도무지 회생의 가능성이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배운 내용을 여기에 적용하자면 의인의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를 우리가 몇 명이라고 보았습니까? 열 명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열 명의 의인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의인들을, 그 악인들을 멸망시키실 때 함께 멸망시키시겠습니까? 라고 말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소돔 땅은 그 의인 열 명, 즉 최소한의 의인의 공동체를 이룰 만한 그 열 명조차 없는 그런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죄악이 관영한 상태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봤습니다. 하나는 방금 전에 우리가 본 내용이에요. 의인의 공동체를 이루지 못할 정도로 의인들이 존재하지 않는 곳, 이곳이 바로 죄악이 관영한 곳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죄악이 관영한 곳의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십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즉 이 악인들, 악한 자들이 행한 그 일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고통스럽게 그들에게 여러 가지 일을 어, 좀 안 좋은 일들을 당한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부르짖는 자들이 여호와 앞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많이 크게 드러날 때 그것은 죄악이 관영한 것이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죄악이 관영한 것은 의인의 공동체가 존재하지 않으며 또한 그 죄악이 관영한 곳의 사람들의 악행으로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하는 곳이다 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죄악이 관영한 곳일까요? 죄악이 관영한 곳은 아닐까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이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죄악이 관영한 곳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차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는 자들이, 즉 교회 공동체들이 이 땅의 곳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물론 우리가 완벽할 수가 없죠. 우리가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고 또 죄를 저지르고 또 그때 회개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허물과 문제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이 땅에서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전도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이 사회가 그런 교회에 의해서 지켜지는, 그래서 아직은 죄악이 관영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이 죄가 없는 땅이라는 생각을 할 수 없죠. 분명히 이 땅에 죄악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안심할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 죄가 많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울부짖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경계심을 늦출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시험하고 죄에 걸려 넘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조차도, 지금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조차도 언제든지 시험하고 죄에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두운 죄의 지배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끌고 가려고 무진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안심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그러므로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 공동체를 두실 때에는 이 땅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지 않도록 하신 것인데, 이 교회 공동체가 그 사명을 잘못 감당해서 이 땅에 죄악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교회 공동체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교회 공동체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이 땅이 언젠가 의인을, 의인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최소의 단위인 열 명조차도 의인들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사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또 악한 사탄의 시험에 늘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는 이렇게 죄악이 관영한 두 곳을 보여주면서 아주 선명하게 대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자, 한 곳은 죄악이 관영한 곳이었지만 하나님의 메시지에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반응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피한 곳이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한 곳은 하나님의 메시지에 반응하지 않으므로 결국에는 멸망을 당한 그러한 사회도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에 적극적으로 반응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위기에서 멸망을 당하지 않은 이 성읍은 니느웨라는 곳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당한 사회가 소돔과 고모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니느웨라는 곳은 죄악이 관영한 곳이었기 때문에 이 요나가 그곳을 무척 싫어했습니다. 여기도 나오죠. 이 죄인들이, 이 악한 자들이 얼마나 사람들을 괴롭혔으면 그들에 대한 울부짖음이 하나님 앞에 크게 들렸겠습니까? 특히 이 니느웨라는 이 사회는 이 지역, 이, 이 앗수르를 비롯해서 이 지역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악행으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이 너무 괴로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나가 하나님 앞에 울부짖습니다. 그런데 전혀 엉뚱하게도 요나는 아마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무찔러 주겠다, 내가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회개를 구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그때 요나는 그것을 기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칠 정도로 그렇게 그 명령을 기쁘게 수행하지 않으려 했죠. 결국에는 큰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나와서 하나님은 요나를 어디로? 다시 니느웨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 니느웨에서 이 사람들이 이 니느웨에서 사람들이 요나가 전하는 메시지를 듣고, 사실 요나는 그렇게 열심히 메시지를 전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마음이 불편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가 그 메시지를 전했을 때 왕에서부터 일반 백성들과 심지어 가축들에 이르기까지, 그 땅에 있는 가축들에 이르기까지 참회의 먼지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역사를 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결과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가 니느웨에 임하지 아니하고 결국 그들은 구원을 얻는 그러한 은혜를 얻게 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반면에 오늘 소돔 사람들은 니느웨 사람들과는 완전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자, 천사들이 롯에게 너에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했을 때에 이 천사들은 소돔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아, 않습니다. 지금 천사들이 너에게 속한 자들이 있느냐? 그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이 메시지를 롯에게만 전달하고 이 소돔 사람들에겐 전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소돔 사람들은 니느웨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회개의 메시지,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반응하지 않을 것을 하나님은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소돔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 롯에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나가라고 그렇게 최후의 통첩을 합니다.
이 천사들은 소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알고 최후의 수단을 사용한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즉각적으로 움직여야죠. 즉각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롯은 이 천사들의 메시지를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이 성 밖으로, 소돔 성 밖으로 도망쳐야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예비 사위들, 자기의 딸들과 결혼하게 될 그 예비 사위들에게 이 성 밖으로 도망쳐야 살아난다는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들은 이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였어요? 농담으로 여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그 사위가 될 사람들이 장차 자기의 장인이 될 사람이 그 메시지를 전하는데도 어떻게 반응한 거예요? 농담이다. 안 믿은 겁니다. 그 정도로 영적으로 지금 어두워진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롯 역시 지금 롯은 이 성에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가 임할 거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본문의 말씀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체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롯이 지체를 하니까 천사들이 롯과 그의 아내와 그 두 딸을 억지로 끌어냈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롯 안에 두 가지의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롯 안에는 두 가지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뭐냐면 천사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이 소돔 땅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직접적으로 아무도 아무에게도 이 메시지를 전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지금 이 성 밖으로 도망쳐야만 이 소돔 성에 임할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천사들은 아무에게도 안 했습니다. 왜? 그들은 그것을 들을 귀가 없었기 때문이죠. 롯은 천사들로부터 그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즉각적으로 도망쳐야 되는 것입니다. 왜? 천사들이 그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롯은 지체하고 있습니다. 롯 안에 있는 두 가지 마음인 것이죠. 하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의 마음은 뭐냐면 그 소돔 땅에 대한 미련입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세상에 대한 미련이겠죠. 자, 롯이 왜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갖게 되었을까요? 예, 그 땅의 삶에 젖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 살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사실은 많이 애도 썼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가정만큼은 그래도 믿음의 공동체로 유지하려고 무지 애를 썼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죄에 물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명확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만일 죄가 죄인 것처럼 다가왔다면 아마 롯은 적극적으로 피하려고 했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이 악한 뿔 달린 도깨비의 모습으로 왔다면 누구도 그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돔 땅의 죄악들은 사실 교묘하게, 아주 교묘하게 아름답고 탐스럽고 복된 모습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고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씩 하나씩 취하다 보니까 마치 아담과 하와가, 하와와 아담이 선악과를 먹으라는 사탄의 시험에 걸려 넘어진 것처럼 그 소돔 땅의 아름다운 열매들, 그런데 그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그런 열매들을 하나씩 하나씩 먹다 보니까 결국 롯은 자기의 원래의 의도와는 다르게 점점 소돔 땅의 삶에 익숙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 두 가지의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말씀 가운데 머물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과 의지가 우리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오늘 롯에게서 보이는 것처럼 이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한 그런 열매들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씩 하나씩 먹었는데 그것이 내 안에서 마치 독버섯처럼 점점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악이 관영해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소돔 땅이 그 온갖 죄악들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아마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아주 일부분에서, 또 아마 아주 일부분의 사람들이 그 죄악 가운데 살면서 그 죄악의 삶을 사람들 앞에서 보여줬을 겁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저렇게 생각해도 되는구나, 저렇게 먹어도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한 명씩 두 명씩 그 숫자가 늘어났을 겁니다. 결국 소돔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의인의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열 명을 채우지도 못할 정도로 그 땅에 죄악이 관영한 그러한 모습을 갖게 되었을 겁니다. 우리 자신은 어떨까요? 우리 자신이라고 우리는 남의 얘기로 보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가 소돔 땅의 이야기로 또 롯만의 이야기로 봐서는 안 되는 거죠. 왜? 우리 자신도 얼마든지 그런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된 그러한 삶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에서 무분별하게 들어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판단되지 아니한 그러한 사상이나 그러한 문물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요즘에 한참 문제가 되잖아요. 동성애 문제랄지 낙태의 문제랄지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아주 면밀하게 성경을 통해서, 그러니까 낙태가 합법이냐 불법이냐, 동성애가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 이 정도의 선악간의 뭐 오엑스 문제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근본적인 문제에서부터, 예를 들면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특별한 피조물이다 하는 그러한 가장 기본적인 기독교 신앙의 출발점에서부터 우리가 기초에서 이 세상의 모든 문화와 문물과 사상과 가치들을 판단하고 측량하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해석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노력을 하지 아니하고 그런 시도를 하지 아니하고 그저 사람들이 받아들이니까 매스컴에서 그렇게 그런 부분들을 보도하고 그걸 받아들이니까, 또 학교나 사회에서 주변 동료들이랄지 이런 친구들이 그래서 그런 길을 따라가니까 이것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위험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도, 우리 각자 안에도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분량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는데 이것이 점점 누룩처럼 번져져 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금요일에 모여서 깨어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분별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롯이 자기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중심으로 한 그 신앙으로 소돔 땅에 있는 문물들을 일종의 필터링을 했다면, 그것들을 해석하고 그것들을 또 어, 깨닫고 각성하고 조심할 수 있었더라면 아마 지금 천사들이 그에게 임박한 진노에 대한 메시지를 전할 때 아주 황급하게 그 가족들의 손을 자기가 붙잡고 아마 성 밖으로 도망을 쳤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하니까, 그런 실천을 하지 않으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니까 천사들이 그들의 손을 붙잡고 억지로라도 성 밖으로 끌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마음의 각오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것만으로 충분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깨달아 아는 것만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적극적으로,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 내가 깨달은 그 하나님의 뜻을 즉각적으로, 적극적으로 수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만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아는 것과 함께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실천하는 것, 수행하는 것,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어야만 우리의 믿음 생활이 온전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한번 스스로를 점검해 보기 바랍니다. 어쩌면 사탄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눈치채기, 어, 알아채기 힘든 부분에서부터 우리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 해. 나는 하나님의 일을 더 크게 이루기 위해서 더 큰 명성을 얻어야 해. 나는 하나님의 일을 더 힘있게 수행하기 위해서 더 건강해져야 해. 여러분, 겉으로는 아주 문제없는 말들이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일은 허울 좋은 수식이고 사실은 자기 자신의 부유함과 자기 자신의 명예와 인기와 자기 자신의 건강이 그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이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저부터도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저부터도 그래야겠다는 그러한 아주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가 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지 아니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측량하지 않으면, 우리를 비춰보지 않으면 어떤 유혹에 빠지기 쉬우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는 명목으로 내 이름을 내세우고 내 명성을 높이기를 원하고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기를 바라고 또 내 개인적인 욕심들을 채우기를 위할 수, 채우기를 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갑작갑자기 늘어나진 않겠지만 서서히 우리 가운데 퍼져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 우리를 방치한다면 나중에는 그런 욕심들로, 그런 죄악들로 관영한 우리 자신, 너무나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그때 가서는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롯처럼 천사들이 그 손을 붙들고 끌어내지 않으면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서 지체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영적인 상태로 우리가 전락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말씀을 좀 매듭짓겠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신앙인이 되려면 두 가지를 힘써 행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공부하고 묵상하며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요 모든 것의 기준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다면 즉각적으로, 곧 지체하지 아니하고 즉각적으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과 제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또 아주 아름답고 견고하고 튼튼하게 세워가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 우리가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비록 죄도 있고 허물도 있고 연약함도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의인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인인 우리가 먼저 깨어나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역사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도 내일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